우리 조상님들, 경상도 전라도에 있는 어, 우리 조상님들, 할배 할머니들, 조상님들 귀를 자르고 코를 베어간 소소행장 종교가 그나마가 저기 예수교 천주교 깃발을 들고 와가지고 우리 조상들 목을 베어 갔잖아. 그게 천주교야. 뿌리를 알고 그래야지. 그리고 국회의원들, 니들, 장군들, 대기업, 공무원 관료들, 엘리트, 마누라 앨리스들, 니들 점집에 다 찾아가잖아. 점보는 새끼들이 무슨 돈이 있어 가지고 강남에 아파트를 하고 빌딩을 빌려 가지고 그 안에 들어가 가지고 어, 수억의 인테리어를 해놓고 어? 영업을 하나.